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지난 주일 제가 설교 가운데 하나님 말씀인 성경은 영의 양식이니 매일 먹어야 영이 건강해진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성령의 전달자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품게 합니다. 세계적으로 가장 많은 교회와 성도들을 대상으로 신앙을 진단하고 쓴 책이 하나 있습니다. 미국의 윌로우 크릭 교회가 칠 년에 걸쳐 천여 개의 교회 이십오만 명의 교인들을 표본으로 신앙과 영적 성장에 대한 정리를 한 책이 하나 있는데 무브라는 책입니다. 침체된 교회의 영적 성장에 유익한 방법이 과연 무엇인가를 두 학자가 진단하고 연구 정리했습니다. 교회의 영적 성장은 그리스도를 알아가면서 시작이 되고 그리스도 안에서 성장하는 단계로 또 발전을 합니다. 그런 다음 그리스도와 친밀함을 가지는 단계로 발전을 하고 마지막은 그리스도 중심의 삶을 사는 단계로 나아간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성경 말씀을 읽고 들음에 따라 믿음이 성장하고 예수님과 친밀한 사랑을 맺는 단계로 발전한다고 책에 썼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단계에 이르는 것이 신앙 목표라라고 썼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단계에 이르렀는지 스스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알아가는 단계에서만 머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왕 신앙생활했으면은 거칠의 형식적 신앙생활이 아니라 예수님과 친밀한 단계까지는 가야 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모든 성장하는 교회를 진단해 보니 중심에 성경 공부가 있었다라고 분석을 합니다. 제가 교회적으로 성경 일독, 성경 필사, 성경 구절 외우기, 베델성서 교육을 진행했던 이유가 바로 말씀의 중요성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지난 월요일 한국기독교교회 협의회에 속한 아홉 개 교단 총회장 및 총무 모임이 있었습니다. 우리 교단은 총무가 없기에 제가 이 모임에 계속 참여하고 있습니다. 식사하면서 한 교단 총무님이 요즘 목사 고시 응시자 인원이 조금 줄었는데 응시자의 오십 퍼센트 정도가 합격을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최근 성경고사 점수가 계속 하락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교단 총무님들도 비슷한 교단, 교단 실정을 말씀하셨습니다. 목사가 되겠다는 목사 후보생들의 성경 실력이 점점 떨어짐에 대해서 우려를 표명했던 것입니다. 또 실제 목회에 필요한 과목들을 제대로 못 가르치는 신학대학원 커리큘럼 문제에 대해서도 의견을 나누었습니다.
결국 목회는 하나님 말씀이 중심이기에 성경 교육을 강화해야 한다는 목소리들이었습니다. 저는 무브란 책에서 신앙 성장 핵심을 성경이라 분석한 것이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국교회가 말씀을 더 가까이 해야 성도들의 신앙이 더 성숙해지고 그런 성도들이 많은 교회가 결국 성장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기본을 한국교회가 놓치고 있는 것입니다. 살펴보면 한국교회가 성장했던 시절 교회에는 성경 공부가 많았습니다. 성경 공부가 주된 프로그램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다른 프로그램들이 많고 성경을 연구하는 성경 공부는 한국교회에서 점점 줄어들고 있는 실정입니다. 오히려 이단들이 성경 공부에 더 열심인 것입니다. 목회자들 스스로가 성경 실력이 떨어지니 성경 공부에 대한 부담이 많고 자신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손쉽고 흥미 끄는 다른 프로그램들로 대체하게 된 것입니다. 이런 상황이 현재 한국교회의 문제점 중에 하나입니다. 성도들의 신앙과 교회 성장의 기본인 성경은 도외시하고 다른 것들로 대체하려 하니 분주하기만 하고 교인들의 신앙도 약화되고 교회도 약화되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으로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신앙의 한 축은 바로 기도인 것입니다. 어떤 목사님이 저보고 코로나 가운데 목회를 어떻게 하느냐라고 물었습니다. 저는 다른 것 없고 코로나든 아니든 매일 아침 모든 성도들 가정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며 하나님께 맡기는 목회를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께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목회를 다 맡기고 자신에게 주어진 일들을 성실히 수행하는 것입니다. 제가 평신도 시절 담임 목사님께 특별히 바랬던 것 중에 하나가 나를 위해서 매일 기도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목사가 되고 나서 그 바람을 실천하기로 저는 마음먹었습니다. 목회 시작 후 매일 새벽 저는 모든 성도님들 가정 하나하나 이름 부르며 기도해 오고 있습니다. 기도해도 안 되는 것은 할 수 없지만 먼저 기도부터 하면서 제게 맡겨주신 성도님들을 다시 하나님께 다 맡기고 나면 마음도 얼마나 평안한지 모릅니다. 성도님들 가운데 문제가 생기면 제 할 일은 기도하는 것이니 제 할 일 다 했고 문제도 하나님 뜻, 뜻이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며 목회하면 되는 것입니다. 제가 주제넘지만 한국교회를 보면서 문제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많은 목회자가 자신에게 맡겨주신 성도들 가정 하나하나 이름 부르며 매일 기도하지 않는 것이다 라고 또 생각합니다.
기도 멋들어지게 하지 않아도 마음으로 성도들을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선하게 응답하시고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의 선한 목자는 제가 아니고 예수님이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가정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부모 자식된 여러분이 매일 가족들 이름 부르며 기도할 때 여러분 가정이 살아나고 또 회복될 것이라 확신을 합니다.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가 여러분 간구에 모두 응답해 주실 것인데 뭐가 문제입니까? 말씀 읽어 믿음이 회복되고 자라며 또 그 믿음으로 다시 기도하는 선한 신앙의 사이클이 반복적으로 이루어지는 가운데 아름다운 믿음의 가정을 이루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말씀과 함께 하시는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여러분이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또 기도로 영의 호흡을 매 순간 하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호흡이 없으면 죽는 것처럼 기도가 없으면 영적으로 죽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씀과 기도가 살아있는 성도와 가정과 또 교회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특별히 기도의 중요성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은 예수님이 기도하시고 마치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예수님은 종종 한 곳, 한적한 곳을 찾으셔서 홀로 기도하셨습니다. 때때로 하나님과 사랑의 대화를 나누시기 위해서 새벽 미명에 혹은 밤이 맞도록 기도하셨습니다. 기도는 내가 할 수 없는 일들에 대해 하나님께 내려놓고 간구함으로써 우리를 겸손하게 만듭니다. 기도는 내가 할 수 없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라는 고백인 것입니다. 이 간절한 고백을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 가운데 받기를 원하십니다. 본문에서 제자 중 하나가 예수님이 기도를 마치시자 기도를 좀 가르쳐달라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 주기도문에 대한 설명은 제가 과거 설교할 때 자세히 했기 때문에 오늘은 건너뜁니다. 기도를 가르치신 예수님은 기도에 대한 예화를 하나 드십니다. 친구가 밤중에 자기 집으로 찾아왔는데 대접할 음식이 없었습니다. 우리 예절로는 한밤중에 식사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불쑥 남의 집을 찾아간다는 것은 친한 친구라 해도 큰 결례인 것입니다. 그런데 당시 이스라엘은 이런 일이 흔했다고 합니다. 이스라엘의 낮은 너무 덥기 때문에 열기가 식은 저녁에 주로 여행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주 늦은 밤에 마을에 들려 하룻밤 재워주기를 청할 때가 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손님에 대해 음식을 차리고 잠자리를 돌봐주는 것은 당연한 일이고 오히려 명예스러운 일이다라고 유대인들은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마 자기의 집에는 남은 떡이 하나도 없었던 듯 싶습니다. 이스라엘 지역은 날이 덥고 또 냉장고가 없던 시절이라 아마 매일 조금씩 가족들이 먹을 만큼만 음식을 했을 것입니다. 고민하다 떡이 있을 만한 이웃 친구 집을 찾아서 떡 세 덩어리를 달라라고 간절히 요청을 합니다. 뻔히 한밤중이어 이웃 친구의 가족 모두가 잠자리에 들었음을 알고서도 자신을 찾아온 친구를 대접하기 위해 문을 두드리며 떡덩이를 요구하는 것입니다. 이때 이웃 친구는 그 간청함을 못 이겨 떡덩이를 내어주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간청이란 헬라어 아나이데이아닌에는 뻔뻔함과 파렴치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주님은 제자들에게 늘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뻔뻔할 정도로 담대히 나아가 간구하라 라고 예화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전에 동영상으로 소개했던 유정옥 사모님은 믿지 않는 남편에게 시집가 오랫동안 하나님을 잊고 살았습니다. 그러다 하나님을 찾아야 하는 급한 일이 생겼습니다. 오랫동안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지만 자신이 급하니 뻔뻔함을 무릅쓰고 하나님께 또 무릎 꿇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자신은 믿음도 부족하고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삶을 오랫동안 살아왔지만 자신을 위해 늘 기도해 오신 어머니의 기도를 기억하셔서 자신의 기도를 들어달라라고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죄되고 이기적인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는 사실 뻔뻔함이 필요한 것입니다. 부모 자식 간의 관계는 친밀함이 바탕이 된 이런 뻔뻔함이 바탕에 깔려 있는 것입니다. 부모에게 자녀들이 얼마나 뻔뻔하게 요구합니까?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당연하듯 이것저것 요구하고 안 들어주면 집 나가겠다고 협박도 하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신들을 낳았으니 그 정도 책임은 져야 한다라는 당당함이 있습니다. 그래도 그렇게 해달라는 자녀가 부모는 밉지 않고 사랑스러운 것입니다. 그렇게 육신의 부모에게 어리광 부리고 떼쓰듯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가 뻔뻔스러울 정도로 간구하라 라고 가르치는 것입니다. 물론 성숙한 자녀들은 부모의 뜻과 마음을 먼저 잘 헤아릴 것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셨고 자녀 삼아 주셨으니 제 인생을 책임져 주셔야 할 것 아닙니까? 라고 우리는 간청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제 인생에 이러저러한 문제들이 있고 이런 것들이 또 필요합니다 라고 기도로 구하라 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간청함을 보아서라도 이웃집 친구처럼 내게 필요한 것을 주실 것이다 라고 예수님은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만 번 기도 응답을 받았다는 조지 뮬러나 수많은 신앙의 위인들도 그렇게 기도하며 살아갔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기도에 분명히 응답해 주신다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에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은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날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확신 가운데 뻔뻔함이 있더라도 하나님께 우리는 나아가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스스로 풀 수 없는 인생의 문제들과 염려와 걱정을 하나님께 다 가져다 내려놓아야 하는 것입니다. 본문 구 절에서 주님은 하나님께 열심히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기도 응답을 받을 것이다 라고 또 말씀하셨습니다. 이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는 동사는 현재 명령법으로 한 번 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반복적으로 습관적인 태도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계속해서 습관이 될 정도로 하나님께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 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문장은 권유형이 아니라 명령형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성도의 의무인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이기도 한 것입니다. 이 명령을 지키자면 성도는 어려서부터 매일 매순간 기도하는 습관이 몸에 배어 있어야 합니다. 길을 가다가도 짧게 짧게 생각나는 대로 하나님께 또 화살 기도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이 항상 성령님 안에서 늘 쉬지 않고 기도하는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 된 자로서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주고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 줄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 사람들도 그리하지 않는데 선하신 하늘 아버지께서 자녀에게 그리 악하게 대하실 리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가진 자녀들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남들에게는 터놓지 못할 내용도 하나님께는 속내를 내어놓고 또 도움을 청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하셨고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셨습니다. 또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이 쌓아두신 축복의 하늘 창고문을 여는 열쇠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은 구하는 자에게 가장 좋은 선물인 성령 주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예수님이 주시는 가장 귀한 선물은 재물과 명예와 권세도 아니고 바로 성령님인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여러 가지 간구를 많이 하시지만 성령님이 내 안에 오셔서 주인 되어달라는 초청 기도를 틈나는 대로 많이 하시기를 또 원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영안이 열리고 무엇을 기도해야 할지도 깨닫게 되고 어떻게 살아야 할지도 깨닫게 되고 결국 성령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구원의 길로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또 기도하시다 응답이 더딘 것 같아도 내 기도는 하나님께 반드시 올려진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계시록 오 장의 이십사 장로들이 어린 양 앞에 엎드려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는데 이 향이 바로 성도들의 기도다라고 했습니다. 계시록 팔 장에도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아 넣었습니다. 이는 성도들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고자 합니다라고 했습니다. 성도들의 기도가 땅에 떨어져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아름다운 향이 되어 하늘로 올라가는 것입니다. 그 기도향을 이십사 장로들과 천사들이 금대접과 금향로에 모아서 예수 그리스도께 바친다라는 것입니다. 땅에 떨어져 흩어지는 기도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진리의 말씀을 믿게 되는 것도 사실 하나님의 큰 은혜인 것입니다. 기도하실 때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기도를 귀하게 여기셔서 금향로와 금대접에 받아 예수님 보좌에 올려지는 모습을 떠올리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을 기도를 통해 얻을 수 있다는 깨닫, 깨닫는 것이 또 오늘 말씀의 핵심인 것입니다. 우리가 최선을 다한다고 할 때 그 최선은 사실 내가 노력하는 최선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께 또 주님께 내어 맡기는 것이 최선인 것입니다. 공부도 직장일도 사업도 건강도 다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여러분의 인생과 삶을 온전히 기도로 맡기고 내려놓는 것이 최선의 삶을 살아가는 방법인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목회도 그런 거다라는 것입니다. 문제가 있을 때, 시련이 올 때 먼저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시고 담대함과 또 평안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선하심을 신뢰하고 구하고 찾고 두드림으로 삶의 문제들을 해결받고 감사와 찬양 가운데 매일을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 가운데 혹시 기도의 능력을 부인하는 마음은 없는가 먼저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신의 유익을 구하기 전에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해 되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주님의 뜻을 알고 행할 수 있기를 먼저 또 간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의 열정을 회복시켜 주시고 기도 가운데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당신이 주시는 전능하신 능력을 삶 가운데 매일매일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환난과 시련이 올 때마다 먼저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바쁠수록 더 기도했던 루터의 후예답게 기도 가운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 가운데 이끌어 주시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